이제 서부쪽에 케이티엑스가 이십칠 년에 개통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서쪽으로 이제 케이티엑스가 개통이 되고 또 동쪽으로 한산대첩교가 건설이 된다면은 양방향의 하나의 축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소위 말해서 우리 통영 말로 이야기하게 되면은 바다 고기 잡는 가두리 모아집니다.
네. 네. 네, 네.
그 속에 우리 통영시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보다는 관광객이 굉장히 증가할 것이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어떤 하드웨어는 상당히 이제 구축이 되는데 그럼 그 속에 관광객들이 왔을 때 먹고 보고 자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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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어떤 소프트 쪽에 지금부터 빨리 우리가 그 준비해가지고 만들어 가야 된다.
네. 음.
케이티엑스는 이십칠 년도 확정이 되었는데 한산대첩교 건설하는 것은 한 가지 또 난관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국가도로망 십 개년 계획에 의해서 십 년 계획에 의해서 지도상에 그림은 그려졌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일 단계는 이제 끝났거든요.
네, 네, 네.
그 다음 이 단계가 이제 국도 국지도 건설 오 개년 계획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소위, 소위 말해서 이제 돈을 투입하는 계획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투입하는 계획인데 육 차 계획이 이십육 년부터 삼십 년입니다.
네. 네.
그 오 개년 계획에 또 포함을 시켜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럼 그런 작업을 하려면은 지금 이십육 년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한 이십삼 년 내년쯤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음. 네.
통영시에서 그 기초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도하고 협의해가지고 또 국법에 올리고 단계적으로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준비 작업을 빨리 해가지고 한산대첩교를 조기 건설하는 쪽으로, 예, 그걸 우리가 빨리 지금, 지금부터 준비를 해가야 됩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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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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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지도 육십칠 호선 같은 경우도 지정된 지는 상당히 어, 오래전에 지정이 됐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그것이 실제 현실로 개통되는 데는 정말 <laughs> 오랜 시간이 걸렸다.
예.
그럼 만약에 어, 지금 한산대첩교가 이렇게 된다고 발표가 났지만 실제로는 십 년이나 이십 년 뒤에 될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우려를 하시더라고요.
다리를 놓는 데 대해서는 이제 국비를 이제 국비를 가지고 이제 그 국가 사업을 이제 하는 데 대해서는 그, 그 법률 두 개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하나는 도로, 도로 사업을 하는 국토교통부 도로법에 기준하는 게 하나 있고, 도로법은 연육교고 연도교, 섬에서 섬으로 가는 거 있죠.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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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도서개발 특별법에 의해서 행정안전부 소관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음, 네, 행안부.
그 이원화대가 있거든요.
네, 네. 아,
그 두 개 다 그 출발하는 시점이 다 다릅니다.
음, 음.
전라도 쪽에 다리는 대부분이 다 그 양 두 개의 그 법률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졌는데 치밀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죠.
네, 네, 네. 도서개, 도, 도서개발 특별법을 했겠네요, 주로. 네, 네, 네.
천사대교 같은 경우에는 공모사업을 또 했더라고요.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치밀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도서개발 특별법에서 되는 게 있고 또 안 되는 게 있으면은 도로법을 가지고 또 적용을 해보고 또 안 되면은 중앙정부하고 이렇게 협의를 해가지고 상당히 이 그런 안을 만드는 거죠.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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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여수에 지금 아주 그 공사가 네 개 섬을 하고 있는데 거기 일레븐 브릿지라고 있습니다.
네. 네.
열, 열한 개 다리를 놓는 게 있어요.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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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것이 이천사 년에 시작해가지고 이천이십팔 년에 마칩니다.
네.
열한 개 중에서 지금 일곱 개가 준공이 되고 네 개 공사 중에 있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만큼 오랜 세월 동안에 착실히 준비해가지고 하나하나 해가는 거죠.
음. 네, 네, 네.
뭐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우리는 왜 안 됐느냐?
네, 네, 네.
저는 이번에 일 보면서 아예 그만 포-, 그 포기한 것 같아요.
음, 그동안은 네.
그동안에 이십 년 동안에 안 됐지 않습니까? 안 됐기 때문에 설마 되겠나 하고 또 설마 설마 했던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결국에 되긴 됐는데, 됐는데 이제 저 끝이 아니니까 이제 다시 그 돈을 투입해가지고 다리가 건설될 수 있도록 우리가 거기에 맞게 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만들어내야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시장님이 되신다 그러면 곧바로, 예, 곧바로 추진을.
예. 그렇습니다. 이십삼 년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 되는데 이번에 마침 이제 또 일본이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여기에 우리가 한산발전 포럼에서 또 안을 만들었습니다.
음. 네.
대선 공약에 좀 넣, 넣어주세요 하고 그 양쪽에 보냈죠.
아, 아, 아. 네, 네, 네. 음.
반영이 된 것으로 전개 그 확인이 되었어요.
음. 네, 네.